<clears throat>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빌입니다. 자, 오늘 이제 시즌 5가 됐죠? 보자. 전 저번 시즌에 아쉽게도 7800 마무리를 해가지고, 네, 이렇게 마무리를 미스릴 범보가 돼버렸습니다. 아, 이거 치워야 되는데. 저번에 60판에 거의 이제 8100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 시즌은 2타 갈 수 있겠는데? 그래서 신나가지고 돌리다가, 예, 발목이 꺾였어요. 그래서 그냥 포기해버렸습니다. 바로. 하지 말자 이번 시즌. 네, 그래서 7800 마무리했고 다이아 됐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는 아마, 이번 시즌 아마 2루트 시즌 5 다니엘의 정석 2루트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전수 스킬은 언제나 그랬듯이 진실의 칼날이고, 특성은 도깨비불의 상처 악화, 힘의 축적, 사냥의 전율, 할인 쿠폰을 듭니다. 루트 번호는 댓글에 적어놓거나 알려드릴게요. 후반 아이템 항상 전 이제 루트에 이거 넣어놓거든요. 이거 그냥 바로 이거 주문하기 편하고 이거 이렇게 넣어놔요. 저는 스킬 빌드도 깔끔하게 해놨고요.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상처 악화를 드느냐. 자, 다니엘은 대치하는 구도가 가끔 있을 수가 있고, 암살하는 경우 반, 대치하는 구도 반이겠지만 상처 악화는 언제든 어떤 구도에서도 딱 절반을 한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철갑탄이 5초 동안 방어 관통력 7% 증가인데, 얘가 Q로, 그러니까 견제하면서 Q를 날려도 얘가 발동이 돼버려요. 그래서 조금 딜 로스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암살할 때는 정말 최고의, 암살만 할 거라면 철갑탄이 맞지만 모든 상황에서 그냥 범용성으로 상처 악화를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리차지나 오버워치 힘의 축적으로는 취향의 차이일 수가 있는데, 궁쿨을 한 교전에서 두 번 돌리는 일이 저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근데 이거 안 들어도 돌려줘요. 네. 오버워치 이거는 이제 공격력 5 증가, 두 개 10% 해서 공격력 10 증가해도 요 친구가 이제 아무리 작아도 억까 당하지 않는 이상 대충 하나 치면은 오버워치보다 힘의 축적이 고점이 좀 더 높기 때문에 힘의 축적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할인 쿠폰의 사냥의 전율, 동물을 빨리 스플릿해서 잡기 위함입니다. 자, 후반 아이템 아까 말했고. 자, 루트 도는 위치는 병원, 연못, 개울로 돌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랭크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할 때 렉이 걸려가지고 자막을 넣으면은 너무 오래 걸려서 자막을 넣기가 싫단 말이지, 귀찮고.
어쩌면 죽음을 상상하는 것이 진정한 죽음일지도 모르.
아, 그렇지만 아, 맞다. 원래 프리시즌에 스펙터를 들었었는데 지금 이제 bruiser들이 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스펙터 대신에 저 이제 그 뭐야, 그 처형 있는 옷, 아, 택티컬 아머를 갈 겁니다. 허허, 첫 판부터 가볍게 조져버렸는데요. 조합이 <laughs> 이 조합으로도 한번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이 조진 게 아니라 치바메랑 다니엘은 별로 안 어울리는데 거기다 루크가 아티팩트까지 들고 있으니까 아마 탱 루크겠죠. 와리오 들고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원딜 하나에, 이게 언제부터 원딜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원딜 하나에 탱커에 이 bruiser 겸 암살자가 있으니, 자, 여러분이 몰랐던 다니엘 암살 각이나 그런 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저기도 다니엘 있네. 저는 스트라이더보다는 진실의 칼날이 좀 더 고점이 높다고 생각해요. 저는 들어가서 상대 어그로 빼고 스킬을 빼고 이제 나오는 타입이기 때문에
모든 게 엉망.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겠어. 죽음을 초대해야지.
암살하는 스타일.
개방된
아, 이게 원래 이제 W를 걸어야지 궁 타는 거였잖아요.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근데 이제 때리기만 하면 궁 탈 수 있으니까 옛날에 원딜한테 W만 걸어놓으면 궁 이제 아무 데나 이렇게 막 눌러도 원딜한테 들어가졌는데, 이 실수로 이제 프리시즌 초반에 게임하면서 막 다 때리다 원딜한테 W 걸고 이렇게 뭉쳐있을 때 막 궁 눌렀다가 탱커한테 타버려가지고
실험을 재개하시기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우리 팀한테 욕먹은 적이 있거든요.
안 듣는 환자.
뭐하냐고. 자, 여기서 했으면 보통 여기 사람 있다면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닭한테 진실의 칼날 긁어주시면 속도 빠르게 받아갈
너의 힘을 확인할 시간이다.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수 있고, 자, 여기로 오시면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이런 식으로
연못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굉장히 빠르게 루트를,
좀 더 손볼 수는 없는 건가?
자, 이거 고철 버려주시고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꽃 캘 필요 없어요. 뭐 캐도 좋고. 자, 벌써 3루트. 자, 2분 남았죠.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어쩔 수 없는.
여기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루트 속도가 말도 안 되죠. 여기서 빌드업 할 거는 이제 피아노 선이랑 신발 먹어주면 좋고요.
좀 더 손볼 수는 없는 건가?
못 먹으면 말고.
그나마 쓸만해 보이는군. 이제 치료할 수 있겠군.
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
말
이거부터
살마를 무시하다니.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템이 굉장히 빨리 나왔죠, 남들보다.
앞으로 잘라내주지. 행보를 결정하는 방법은
아, 맞다, 고기. 아, 나도 언젠가 이제 다니엘 하면은 탑제빌 이렇게 떠오르면 좋겠다.
곧 빵.
나도 이터 가고 싶어. 진짜 개조졌네.
어?
일손이 하나 늘었나.
알파가 나타났어.
방해는 하지 말도록.
근처에 알파가 있어.
아?
곧 금방 끝날 거다.
아, 제발. 오호, 바보짓.
지치는 말을 안 듣는 환자군.
되나? 될 것 같기도 한데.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이군. 자기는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이군. 아직 멀었다. 너의 예술관을 보여주기엔
루비가 전투 모드로 변했어.
오.
익숙한 금지구역이 늘어난 손님을 맞이하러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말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아픈 부분은 잘라내주지. 지치는 아픈 부분은 잘라내주지.
너무 하지 말자지. 하트 궁 때문에 너무 까다로워, 정말.
깔끔하고 빠르게 잘라내주지. 곧 금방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목숨으로 곧 금방 너의 예수지.
아직 멀었다.
뿐이야.
예약이
아쉬울 따름. 곧 금방 끝날 거다.
오, 계속 이러는데?
가위와 손님이 있는 네가 해야 할 일은 더 남았다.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어. 단 한 팀만 살아서 나갈.
말을 종막이 다가오는군. 죽음은 시작을 찾아오지.
아이고, 아이고. 잘해줬어. 아쉽구만, 아쉬워. 이건 이제 제가 처음 이거 몰랐을 때
마침 소방관도 없으니 불소독을 시작해도 될 것 같군.
저기 디스코드로 사원호라님 이 말씀해 주셔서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됐는데 콤보를 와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화려한데 그렇게 실용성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이까지 본 사람들만 알려주는 겁니다.
말을 자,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는 분한테도 고마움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해줘야지.
금방
상대가 이렇게 뒤에 있다 할 때
금방
이런 식으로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자 이게 버그가 있어요. E하고 D하고 D를 먼저 넣으면 D가 E 거리에서 긁히는 버그가 있거든요. 이 버그를 이용해서 이제 아, 나 D, 나 이거 진실 가능한 줄 알았네. 뭐 이런
아, 잘
콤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콤보.
불은 정화의 힘, 파괴의 힘도 갖고 있지.
상대방이 여기 이렇게 있다. 이제 상대방이 막 이제 이렇게 세 명씩 있고 나는 막 이제 어디야? 딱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두 명이 날 막고 있어. 원딜은 저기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블링크 당연히 좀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내가 안 써봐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뭐 이거 쓰는 사람들은 다니엘이 요즘에 딜이 좀 남아서 이 방법을 쓴다, 원딜 물기 좋다 하는데 요즘 원딜 메타이기도 하고 원딜이 많다면 채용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분노로 열긴 싫은데 말이야. 불은 정화의 힘도 파괴의 힘도 갖고 있지.
나는 좀 이제 화려한 원툴,
쥐가 나올 수도 있고.
진짜 재미 원툴이라 생각해요 저는. <laughs> 개인적인 생각. 뭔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치유를
살짝 더 뚫을 수 있는, 이렇게 원딜 있고 탱커가 있어요.
야, 치료를 받으시게.
이런 식으로 딜이 충분하다면 이런 짓도 해볼 수 있겠죠.
익숙한 풍경이군. 말을 안 듣는 친구 목숨을 곧 금방 끝난다.
조합이 좋군요. 오 씨발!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연습 모드였잖아.
절망의 끝에 다다른 손에 모든 영광을.
아니 씨발 연습 모드였잖아요. 나 왜 블링크야? 아니 씨발! 좆됐어요.
너의 심리를 확인할 시간이 되었군.
포르말린이 있으면 좋겠네.
아 연습도 진짜 개 조금 했는데 씨발 좆됐다.
연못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어지럽고 불쾌하군.
어지럽고
어쩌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불쾌하군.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진창 속에서도 빛나는 순수한 목은
아이 씨발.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들지 않아.
함부로 일하긴 싫은데 말이야.
블링크가!
개울로 가봐.
미안하다 다니엘. 내 실수요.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맨날 똑같은 루트만 하다 보니 바뀐지 몰랐어. 그래서 둘 다 파란색이잖아.
도구를 좀 씻어야겠는데.
저건 내가 도와줄 수 없겠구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고통은 금방 끝날 거다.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미안하지만 나 템도 못 만들었다고 하지.
그나마 쓸만해 보이는군.
조용히 찬성 투표를 조용히 개최해줍니다.
조심히 열어봐야겠어.
다니엘이 암살을 할 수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라우라는.
마음에 들지 않아.
내가 템 차이 3개 나는 거 아닌 이상.
드디어 제대로
근데 사실상 템 차이가 3개 나면 어떤 캐릭터도 암살할 수 템 사이, 템, 알랄랄라. 템 차이가 3개 나면은 레녹스도 암살할 수 있답니다.
아쉬운 대로 써야겠군.
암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본 사람이 없으면 그게 암살이지.
금방 끝날 거다.
아, 근데 나 야생동물을 못 먹어서 블링크면은 잘 매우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피를 씻어내지 않으면 감염될 수 있으니 조심히
기분이 언짢군요. 본인이 잘못해놓고 걔 지랄하고 있는 탑 제빌씨. 근데
앞으로 잘라내지.
나 방금 핑이 튀는 거 봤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랭크인데 이거. 지금 내가 일반전도 아니고 랭크인데.
단순한 치료일 뿐.
게다가 난 암살자인데. 화면 슉슉 지나가는 암살자인데 지금 화면이 지금 이렇다는 거는 굉장히 공포거든요. 일단 저 큐브를 하나 옴뇸뇸 해보죠.
오물은 쌓아봤자 또 토할 뿐이거늘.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앞으로 잘라내주지.
아, 씨발 지금 핑이 지랄이 났는데. 입니다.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지겠어.
하지만 여긴 나 혼자였군요.
앞으로 잘라내주지. 웃음으로.
아, 좆된 것 같아요.
단순한 치료일 뿐.
라우라가 별 낑겼죠. 라우라 많이 안 해본 친구 같아요. 근데도 직전에서 라우라 이렇게 껴안다는 게 지금 라우라가 얼마나 사기. 전강 뭐 사야지.
시체는 불에 태워야 하는데.
아 맞다, 씨발 나 진칼 아니지. 비영신 새끼. 그냥 게임이 하기 싫어졌어요 갑자기.
게임이 잘 되지가 않아 뭐가.
대비가 될지.
이러면 곰돌이 먹는 게 가장 큰 이득과 베스트겠는데요.
하늘에 모래가 될
알파가 나타났어.
오늘따라 말투를 왜 이렇게 하냐고요? 제 맘이에요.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아, 진실의 칼날이었으면 지금 벌써 먹었는데 이 씨발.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실험체를 모으자.
아, 레덕스야.
곧 금방 끝날 거다. 우아한 아픔 잘라내지.
다 봤어.
곧 금방 끝날 거다.
아이 병! 아니 근데 루미가 싸게 줘서 호구 당해버렸어 그냥.
무지성 해결하는 방법에서 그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블링크를 180원에 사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서 가봐.
맞돌이 해보실래요? 하면 어? 뭐라고요? 루미아 섬에서 세일이 있어요 미친. 나 할래요. 어머나, 돈을 다 써버려서 차를 사버려서 집을 못 사게 됐네.
번걸음
어쩔 수 없지 이러고 있어요 지금. 미친놈이에요 그냥.
운석이 떨어졌어.
금지구역을 열어놔 손님을 맞이하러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
보급 이제야 주는 건가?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완벽을 위한 한 걸음인가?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마
아, 너는 끌지를 못하냐.
행보를 결정하는 어쩔 수 없죠. 앞으로 잘라내주지. 날 죽이는 단순한 행보를 결정하는 한 그림자가 보였는데 곧 금방 끝나.
나 음식이 없어. 오, 블링크 좋을지.
곧 금방 그림들을 만나서 쉬어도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이군. 이제야 좀 숨이 풀린다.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이군. 곧 금방 끝나.
살라 그래.
온 도시를 불태우고 나면 기름이 가득하고
얼마나 살고 싶었겠어. <laughs>
단 한 발도 못 주세요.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 숙련된 솜씨로군.
아, 와드. 천천히 해. 잡았잖아.
숨어있는 손님들을 곧 만날 수 있어.
잠깐의 여유를 즐겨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숙련된 솜씨로군. 내 팀인가? 무질서도 질서라는 말이 있지만 글쎄.
포기하지 마. 긴장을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이군.
나이스 나이스!
아니.
다니엘 한 방에 녹진 않네 지금. 체급 좋다. 너무 훈훈한 그거네. 아, 예, 어쨌든 수고했습니다. 두 판만 1등 했으니 녹화는 여기까지만. 맛있네요.